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독론 두 번째 시간에 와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페이지 45쪽 3장 하나님의 성육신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기독론은 하나님의 성육신을 다루는 것이 주요하다. 그리고 십자가가 있고 부활, 그리고 이제 마지막까지 삼중직과 마지막까지 다루는 것이 우리 기독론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서철원 교수님의 기독론에는 이제 성육신에 대한 아주 중요한 중요한 이유들이 쉽고 명료하게 제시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론 책들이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하고 집중하느냐, 이것은 좀 다양한 다른 문제죠. 네, 이 서철원 교수님의 기독론에서는 이제 성육신에 대해서 아주 명료하게 잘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를 믿고 이해할 때는 이제 서철원 교수님의 기독론 책이, 그리스도론 책이 상당히 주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이러한 말을 해야 하는데, 그 예수를 믿는다 할 때 그 말이 상당히 종합적입니다. 그리고 또 그걸 구체적으로 나눌 때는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단을 나눌 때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이단 분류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이단 분류에 포함시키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을 이단 분류에 포함을 시키죠. 그래서 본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아예 이단 검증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론을 공부하게 되면 이단을 검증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지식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수를 어떻게 말하는가, 이렇게 생각한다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기능적, 저는 이제 기능적이라고 <laughs> 이제 기능적 기독론이란 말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수를 기능적으로 하는 것은 상당히 좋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에게 도움을 준다, 뭐 예수님이 <laughs> 나에게 내 병을 고쳐준다, 뭐 이렇게 이제 그 이제 기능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것은 종교의 하나의 패턴이죠. 그리고 우리 기독교는 종교인데 그러한 패턴을 따르지 않고 목적이 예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기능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 우리 교회에 의외로 있죠. 그러한 것들을 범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성육신에 대한 이해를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잘 하게 그 분류 구분할 수 있게 되죠. 먼저 이 성육신의 동인, 성육신의 원인은 죄 때문이라고 아주 간명하게 선언한 것이 이제 우리 교재의 특징입니다. 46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육신은 죄 때문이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O felix culpa me 이렇게 한 것인데 죄가 복이 있다. 이러한 선언이 성육신의 신비 문장이라고 하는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문장입니다. 내 죄가 복이 있다. 왜 내 죄가 복이 있을까요? 내 죄 때문에 성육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복이 있다. 이렇게 어거스틴이 성육신의 신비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통 기독교 신학자들은 구원의 신비, 이 구원의 신비라는 것은 내 죄를 구속하신 신비, 이거에 깊이 창념되어 있었고, 이 죄를 구원하시고 오신 하나님의 성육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말하면 기능적으로 어떻게 하면 교회를 빨리 키울까, 어떻게 하면 선교를 많이 할까, 이런 것은 다 어떻게 하면 기능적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신학의 기본 훈련이고, 우리 믿음의 훈련도 우리의 믿음의 주이신 예수께 집중하고 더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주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구주 하나님이 보이면 구주 하나님께서 내 죄를 구속하신 것이 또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개가 같이 보이게 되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육신의 동의는 죄다 이렇게 말할 것이고, 그런데 이제 그 뒤부터 성육신의 이유를 이제 여러 가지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리겐부터 있고요. 둔스 스코투스, 오시안더, 종교개혁시대 오시안더, 그 다음에 매개신학, 발트의 신학, 베르코프 신학, 라너 신학까지 전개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교재를 보면 정통신학은 한 줄밖에 없고요. 또 이제 다양한 이설들이 한 10분의 9를 차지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아래로부터 위로 기독론은 상당히 많이 차지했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기독론은 굉장히 짧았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성육신의 동의는 죄다. 이게 굉장히 한 페이지밖에 안 되지만 이제 다른 쪽에는 이제 오리겐에서부터 라너까지, 칼 라너까지, 고대에서부터 현대까지 많은 신학자들이 성육신의 동의를 죄가 아닌 다른 것으로 제시한 케이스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러한 케이스들은 모두 다 우리가 취하면 안 된다, 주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기본은 인간을 높이는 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일 것인가, 인간을 높일 것인가, 이걸 한번 이제 주의해 본다면 금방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학의 목표는 주 예수를 높이는 것에 포커스가 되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는데 포커스를 한번 세워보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을 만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저를 보낸 그러한 미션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신학, 이것이 제가 추구하는 신학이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선교, 전도, 이것이 제 목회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전도 활동입니다. 그러나 이제 다른 모든 신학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을 높이는데 도구로 전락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패턴을 피하고 하지 말고 그러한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말고, 최소한 따르지 말고 적극적으로 배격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성육신의 필요성은 이제 이 서철원 교수님이 이제 죄와 구원의 후의 목표, 원인과 목표 이 차이죠. 그래서 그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언약의 성취, 그 다음에 원상 회복의 법, 속죄제사, 새 인류의 조성, 이렇게 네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좋은 그러한 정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이루신 것, 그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언약의 성취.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고 자기 백성을 삼으신 것을 성취하고 완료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원상회복의 법. 이 원상회복의 법은 상당히 재밌는 표현이에요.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어디에서 이것을 가져왔는지 모르지만 회복이라는 신학이 있거든요. 회복신학. 그래서 이제 거기서 원상회복을 가져왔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원상회복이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탈리온이라고도 해요. 탈리온. 탈리온은 동의 복수법이거든요. 그래서 눈은 눈에, 이는 이에, 이것이 탈리온. 그러니까 성경에도 있지만 근동의 문헌에도 있다 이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탈리온이라고 해서 동해복수법, 동태복수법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세속의 법에는 동해복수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복수, 징벌에 관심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는 징벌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원상 회복에 관심이 있다. 그래서 법 이해가 완전히 달라요. 법이란 것은 징벌을 해서 바로 잡으려고 하느냐, 아니면 회복을 해서 건강하게 하려고 하느냐, 이것이 법의 아주 중요한 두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쉽게 법은 징벌적 조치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성경에서 법은 항상 교회에서 배우겠습니다만 건덕, 세움에 있거든요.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잘못된 것을 교정해야 하기 때문에 법이 있죠. 그래서 회복, 원상 회복의 법. 그러니까 처음에 아담이 얼그러 놓았던 것을 주 예수께서 오셔서 회복하는 법이 이제 성육신의 목적, 원상 회복의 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속죄제사는 이제 여기서 상당히 구속사적으로 감동적이에요. 그것은 이삭의 속죄제사의 제사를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22장에서 모리아에 있는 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모리아가 예루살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바위 위에서 예수님이 속죄제사로 죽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속죄제사, 아브라함의 여호와 이레, 이것이 다 그 골고다에서 이루어지는 방식으로서 속죄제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사라는 개념이 십자가에 있어요. 나중에 뒤에 다시 십자가에서 또 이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가 무엇이냐 이렇게 말했을 때 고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성경적인 기본 개념은 속죄제사 개념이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한 최종 목적은 새 인류를 조성하는데, 이 새 인류는 성령으로 조성하죠. 그래서 새 인류에서 성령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새 인류 조성까지가 이제 성육신의 필요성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언약의 성취, 원상회복의 법, 속죄제사, 새 인류의 조성. 이것이 성육신의 필요성입니다. 이 성육신을 해서 할 일을 말한 것이죠. 그 다음에 성육신은 임마누엘이다. 근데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마태복음 1장에서는 임마누엘이 어떤 뜻일까요? 마태복음 1장에서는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육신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셔서 함께 하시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학은 이 죄 사함과 아주 긴밀해요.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죄와 별개로 죄를 자연으로 보거든요. 우리는 죄를 부자연으로 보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컨셉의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학에는 항상 이 죄 사함 개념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죄 사함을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목표로 하고 지시하고 고백하고 전도하는 것이 우리 신학이고 우리 고백이고 우리 설교고 <laughs> 우리의 삶이죠. 그래서 임마누엘이라 했을 때는 구주 예수를 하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죄에서 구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육신의 주체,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구원 협약이라는 것을 배웠죠. 그래서 구원 협약이라는 것은 영원에서 삼위간의 구원에 관한 작정이거든요. 그때 성자 하나님으로 성육신하여 죄를 구원하게 하신다, 이렇게 구원 협약이 되었다, 이렇게 구도화가 되었다고, 신학적 사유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성육신의 주체는 제2인격 성자 하나님, 그것을 로고스라고 하죠. 요한복음 1장에서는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이렇게 language가 아니고요, 스피치가 아니고 가끔 스피치로 번역하기도 하는데 로고스예요. 로고스. 로고스는 철학적 로고스와 성경에서 말하는 로고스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가끔 이제 신학자들이 성경의 로고스와 철학의 로고스를 이렇게 유사 개념, 연관 개념으로 비교하고 이렇게 연계하려고 하는데 그건 바람직하지 못하죠. 이 언어는 같죠. 그러나 그 로고스는 삼위 하나님의 제2인격을 지시하는 것이 우리가 믿는 로고스예요. 그래서 우리가 번역할 때 영어로는 워드, 우리말로는 말씀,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language가 아닙니다. 그 로고스께서 인간이 되셨는데 육체와 영혼을 취하셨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이제 57쪽에는 이제 서철원 교수님께서 개념화한 아버지의 객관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객관화라고 한 것이 이제 상당히 쉽지 않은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개념을 훈련할 때는 이제 우리 언어도 제가 말한 것을 사람 다 주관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객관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객관이 뭐냐 했을 때 이 사유에서 객관은요, 나와 내가 나가는 것이 분리되지 않고 함께 있는 것을 저는 객관이라고, 여기서 객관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언어는 나가는 순간 주워 담지 못하고 공중에 흩어지는 것이 특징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아버지의 말씀, 성자 하나님은 아버지에게 나오시지만 아버지에게서 분리되지 않고 아버지와 함께 계시는 그러한 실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객관화죠. 객관화라고 했다고 이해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에 대한 교부들의 가르침을 쭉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교재의 특징은 교부들의 가르침이 아주 명료하게 간략하게 제시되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가끔 서철원 교수님 책에 각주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보면 다 교부들의 문헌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들을 다 읽고 거기를 요약해서 정리한 아주 많은 독서와 연구의 결과가 지금 현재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그런 식으로 공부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나이가 드셔서 상관없죠. 계속 독서 요약을 해보는 것이죠. 제 후배 <laughs> 조창원 목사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항상 독서 요약을 해서 인터넷에다 올려줘요. 그것이 아주 중요한 학문 훈련이더라고요. 그 미국에는 메이천 박사님도 처음에는 계속 독서 리뷰를 훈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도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이 책에도 독서 요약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긴 페이지를 한 줄로 요약하기도 하고 또 한 줄을 두 줄로 불려서 요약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성육신에 대해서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든 교부들이 지시했다, 제시했다 이라는 것을 쭉 밝히고 있습니다. 64쪽에는 성육신의 방식, 이것은 로고스 하나님께서 인간 본성을 취하셔서 신이 되셨다, 이렇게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재밌고 어려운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인격적 인성을 취택하셨다, 이 표현입니다. 이것도 한번 깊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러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 성령의 내주, 성령과의 교통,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무인격적 취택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신성의 내주를 믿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신성이 내주한다고, 성령, 하나님의 성신의 신성이 내주한다고 믿으면 안 돼요. 부당하거든요. 예수님에게도 성령이 임하셨을 때 성령의 신성이 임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성령을 주님이 받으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이거든요. 그때 성령의 신성체가 아니라 성령의 인격이거든요. 그때 이제 무인격적 인성, 무인격적 취택이라는 훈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자의 신성이 인간에게 그 성육신할 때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엑스트라 칼빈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인간 안에 들어왔을 때 그럼 성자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냐 이렇게 질문했을 때 우리 칼빈파들은 신격의 내주를 주장했고 신성은 만유에 계신다. 이렇게 해서 엑스트라 칼비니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인 인격이라고 하고 신적 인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은 인간의 영혼과 육체를 완전히 취하셨지만 영혼의 인격이 없는 무인격적 인성이다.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생의 길은 이제 동정녀 탄생이죠. 그래서 우리는 메이천 박사가 쓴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그래서 정규철 박사가 번역해서 CLC에서 출판되어 된 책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구입하셔서 읽으신다면 상당히 <laughs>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책들은 계속 읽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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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10여 년 정도 계획하시고 <laughs> 한 권을 읽은다고 생각하신다면 15년 뒤에는 아마 숙달되지 않을까. 저는 메이천의 바울 종교의 기원을 지금 한 10여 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10여 년 만에 이제 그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정교의 경우가 이제 그리스도 동정녀 탄생은 좀 더 어려워요. 그것을 이제 같이 읽어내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정녀 탄생이 우리가 사도신경처럼 쉽게 믿어지는 것이 <laughs> 아닙니다. 쉽게 표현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칼 발트를 공부했지 않습니까? 이제 칼 발트에게 동정녀 탄생이 있느냐 이렇게 했을 때 칼 발트의 교회 교의학 1-2권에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한 제시가 있습니다. 똑같이 그 성령으로 동정녀에게 태어났다 이렇게 칼 발트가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정통적인 신학이냐 이 평가는 좀 달라요. 근데 이 제시를 루이스 벌코프 박사가 보고 메이첸에게, 아니, 칼 발트에게 동정녀 탄생이 이란 표현이 있다 이렇게 조직신학에 써놨어요. 그것을 보은 사람들이 칼 발트에게는 성육신 신학이 있구나, 동정녀 탄생 개념이 있구나 이렇게 판단 혹은 숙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동정녀 탄생이 있다면 기독교 정통신학이 있는 것이거든요. 동정녀 탄생교를 믿는 사람은 상당히 정통적인 신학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만 동정녀 탄생을 말하지, 신학을 묵상하거나 성경을 묵상할 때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성탄절에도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묵상을 잘 하지 않아요. 그냥 낮은 곳으로 오신 하나님 이렇게만 묵상을 하고 설교하는 패턴이에요. 그러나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한 신비를 묵상한 것은 아주 깊은 신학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주 고난도의 신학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 성령으로 태어나셨고 마리아에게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에서 동정녀 마리아 탄생을 부인했죠. 그거에 대해서 또 부인한 신학에 대해서 쭉 말씀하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성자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 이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죠. 성경대로 믿는다. 교리대로 믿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과 교리 외에는 이렇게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학서론에서 성경을 따라 신학한다. 교리를 따라 신학한다. 내 믿음을 따라 신학한다. 계시를 따라 신학한다. 이게 동정녀 탄생에서는 정확하게 집중하고 이렇게 합치되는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육신의 예언은 이제 구약 성경에서 쭉 제시된 것이 이제 73쪽에서부터 82쪽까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께서 오심, 이거에 대해서 제시를 했죠. 그런데 이제 중간기에 이제 다윗의 후손이 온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다윗의 후손을 정치적 메시아로 이해한 것이 중간기 메시아 이해의 큰 오류죠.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했을 때 부활한 주님을 보고도 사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주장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설명하지 않고 꾸지람하지 않고 기다려라. 성령이 오면 너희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알 것이다. 권능을 받아서 너희들이 나를 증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10일 동안 다락방에서 기다렸죠. 근데 그 오순절날 성령이 임합니까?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주장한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그가 성령을 보냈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성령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설교를 해서 예루살렘에 3,000명의 그리스도인이 오순절날 생긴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서 메시아께서 오심을 예언했죠. 그 메시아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믿도록 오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이고, 그 믿는 백성들이 총수가 곧 하나님의 나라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우리는 언제든지 어느 장소에서든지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그러한 믿음의 족속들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성육신이라고 하고, 그 성육신은 완전한 육체와 영혼을 취하신 하나님, 그래서 참 하나님, 참 인간이신 성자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그래서 그 성육신 하신 주 예수를 온전히 믿고 신학을 함으로 구원에 이르고 이 복음을 열심히 전해서 교회를 이룹시다. 감사합니다.